자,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로선생입니다. 이번 시간엔 저희가 그 노래에다가 생명을 불어넣는 기술 그중 하나인 오토메이션이라는 친구를 배워볼 거예요. 정확히 오토메이션 뜻이 뭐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오토메이션이라는 뜻이 자동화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음악에서 어떻게 쓰이냐면 미디에다가 자동화를 내가 입혀가지고 점점 무언가를 점점 어떻게 하겠다 이런 뜻인데, 하나 예로 들어보면 자, 약간 수학 공식 같아요. 뭐뭐에 대한 뭐뭐. 자, 예를 들어서 볼륨에 대한 오토메이션 이렇게 돼버리면 내가 소리를 점점 자동으로 키워주고 아니면 줄여주는 것을 입력시키겠다 이런 뜻이에요. 자, 일단은 내가 오토메이션이라는 친구를 어떻게 써야 하고, 그리고 뭐뭐에 대한 뭐뭐니까 이게 볼륨 말고 나머지도 엄청 많이 되겠죠. 그쵸? 근데 오늘은 기본적으로 그 볼륨에 대한 오토메이션 한번 걸어볼 거예요. 자, 일단 내가 어떠한 트랙에 걸 건지를 생각하신 다음에 저희는 한번 이 킥에 걸어볼게요. 아시겠죠? 자, 일단은 킥을 누르시고 다음에 A를 누르시면 됩니다. 알파벳 A. 이렇게 하면 뭔가 뜨죠. 그쵸? 자, 지금 보시면 기본적으로 로직은 이제 A를 누르게 되면 A가 오토메이션 약자에서 A 누르면 오토메이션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근데 A를 누르시면 기본적으로 로직은 볼륨으로 맞춰져 있어요. 그쵸? 큐베이스도 그래요. 자, 여기서 볼륨으로 되어 있으니까 볼륨으로 하면 되겠죠. 그럼 이게 볼륨에 대한 오토메이션이죠. 그쵸? 로직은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데 내가 무언가 입력시키고 그리겠다 그러면 무조건 알파벳 T 누르신 다음에 연필로 그리시면 됩니다. 자, 한번 그냥 제가 소리를 1부터 5까지 한번 점점 키워볼게요. 그럼 이렇게 찍고 찍고, 자, 한번 들어볼까요? 이 친구만 들어볼게요. 점점 올라가죠, 볼륨이. 네, 이게 바로 기본적인 오토메이션, 그리고 볼륨에 대한 오토메이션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하나 아셔야 될 게 지금 보시면, 자, 볼륨이 지금 마이너스 42에서 플러스 3.9로 가버렸죠. 근데 보통 노래가 어떠한 소리든 0이 넘어가 버리면 깨지는 경우가 조금씩 있어요. 만약에 너무 작은 소리는 키워도 되는데 이렇게 지금 이빠이 키워버리면 이렇게 빨간색 불이 뜨죠. 이렇게 되면 안 돼요. 그래서 내가 아무리 이제 키울 거라도 한 이 정도만, 이 정도까지 보통 이렇게 잡아주는 게 제일 안정적입니다. 자, 그리고 하나 아셔야 될 게 지금 저희가 배운 오토메이션을 써버리면 처음에 1부터 5까지는 볼륨 점점 올라가죠. 근데 하나 아셔야 될 게 이 뒤를 보시면 뒤에도 쭉 지금 마이너스 2.9로 쭉 가고 있죠. 이 나중에 볼륨 설정이 안 돼요. 자, 제가 줄여볼게요. 자, 키워볼게요 한번. 그러면 다시 1로 가요. 이게 뭔 소리냐면 우리가 이미 입력을 시켜버려가지고 볼륨이 안 바뀌어요. 우리가 이렇게 바꿀 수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자, 다시 해볼게요. 자, 해본 다음에 하면 다시 원래대로 가요. 그러니까 이게 수학처럼 그 값을 입력해버리면 그 값대로만 움직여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볼륨을 쭉 하다가 다시 여기서 낮추고 싶다. 그냥 내가 원래 볼륨 마이너스 5였는데 지금 마이너스 2.9니까 다시 낮추고 싶다. 그러면 다시 그리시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내가 5까지는 마이너스 2.9로 점점 키우고 그 다음은 그냥 원래대로 내가 가겠다 이 소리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쵸? 이렇게 항상 맞춰주셔야 돼요. 또 뒤에 보시면 이렇게 딱 돼 있는데 어쨌든 이제 오토메이션 쓸 거면 내가 정확히 쓰고 싶은 구간에 쓰신 다음에 그리고 그 뒤에나 앞에 구간 있죠. 거기는 다시 원래대로 돌려주려면 다시 입력을 시켜줘야 돼요. 한 번 더 해볼게요. 그러면 이거를 마우스로 쭉 들어가면 이렇게 지워집니다. 아시겠죠? 자, 이번엔 5부터 6까지만 볼륨을 점점 키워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지금 보시면 또 5 전에 있죠. 얘도 같이 지금 마이너스로 가버렸죠. 그렇죠? 우리는 원래 1부터 5까지는 그냥 쭉 가다가 5부터 6까지만 볼륨을 점점 갑자기 키워버릴 건데 이렇게 되어버리면 안 되겠죠. 그래서 다시 아까처럼 그림을 이쁘게 그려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이 제가 점 찍은 거 있죠. 이거를 움직이실 거면 마우스 지금 연필로 하지 마시고 다시 마우스를 바꾸신 다음에 이렇게 쭉 당겨주세요. 이렇게 해버리면 이제 볼륨이 쭉 가다가 5부터 6까지만 이렇게 볼륨이 갑자기 확 갔다가 확 커버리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좀 세세하게 작업하시는 게 좀 필요합니다. 그냥 내가 원하는 구간만 찍었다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학생들이 이런 질문을 많이 해요. 그럼 오토메이션을 어디에 써야 되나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기본적으로 내가 이러한 소리 같은 걸 표현하고 싶은 구간이 있겠죠. 예를 들어서 뭐 빌드업 구간, 점점 노래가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에 이런 걸 넣어버리면 더 노래가 좀 맛깔나고 생명이 불어나졌겠죠. 생명이 더 담아져 있겠죠. 그쵸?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토메이션을 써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배운 건 저희가 볼륨에 대한 오토메이션이에요. 그쵸? 다음 시간에는 다른 거에 대한 오토메이션 배워볼 거예요. 왜냐하면 오토메이션 정말 정말 중요하고 앞으로 계속 음악을 하실 때 꼭 가져가야 할 친구이기 때문에 제가 이걸 좀 길게 강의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 이거를 한번 연습해 보신 다음에 다음 강의를 보시는 걸 저는 추천드릴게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